왜 할비방에 가서 아우거려? 응? 아이고. 여기 침대에 옮겨줬더니 여기 있는 강아지 어저께부터, 어제 밤부터 갖고 노는 거예요. <laughs> 아이고 진짜. 아이고 또 지금 뭐, 모모콩 친 거야 뭐야? 응? 가지야 뭐야? 모모콩이네 이거. 아이, 지금 할미 할비가 나가야 돼가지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거 알고서는 지금 저러는 거예요. 아잉! 아이고 잘하네 우리 가지. 집중. 지금 요 모모콩 공격하려고. 응, 가지 잘하고 있어. 아주 잘해. 잘하고 있어. 그렇게 신나게 놀아. 응? 왜? 뭘 그런 눈으로 쳐다봐. 아, 할머니 뿅 할까? 왜? <laughs> 뭘 자꾸 모모콩 봤다 할미 봤다 모모콩 봤다 할미 봤다. 아이 졸려. 그럼 자. 응? 네, 나와서 자.
어젯밤에는 할미 침대에서 자다가 낭낭 침대에서 자다가 또 할미 침대에서 좀 자다가 여기 거실에 나와서 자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잘 잤어요. 새벽에 깨지도 않고 아주 잘 잤어요. 세 시 반쯤 한번 깼는데 그때는 쓰담쓰담만 받고 또 바로 잤어요. 옳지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쉼표? 그래. 응, 가지 여기서 쉼표해. 쉼표하다가 자자. 뿅. 아이고 <laughs> 가지. 가지 잘 있었어? <laughs> 가지 잘 잤어? <laughs> 가지 일어나. 가자.
음, 잘 쉬었어?
응, 자기가 데리고 갈 거 가야 될 것 같아. 가지 저쪽으로 가자.
자, 회전 한번 하겠습니다. 회전.
<laughs> 가자. 가지 가자. 응.
간다, 간다. 자동으로 간다.
응. 자기 손 씻고 맛있는 거 하나 줘요. 밥이 보약이나 영양제. 가지 잘 잤어? 응? 여기 웅리 스크래처에서 내려오네. 우리 가지. 할비 손 씻으러 가셔서 손 씻고 맛있는 거 하나 줄게. 아이고 착해. 아이고 우리 가지. <laughs> 할비 쳐다보네. 아이고. 아이고 잠이 덜 깼어.
아직 움직이진 않네. <laughs> 아이고, 간다. 할비한테, 아이고, <laughs> 할비 나오는 거 보고 얼른 올 방향을 틀었어. 응.
이게 안 떨어져?
가위로 해요, 가위로. 그게 잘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아이고. 이리 와, 가지, 이리 와. 아이고, 잘 기다리네. 아이고, 맛나게도 잘 먹네.
작작 소리가 나겠네.
음, 맛있게 먹어, 아주.
<laughs> 밀죠.
<laughs> 밀지 않아. 그냥 옆으로 간 거야.
그게 민 거지.
아유, 저 몸통 봐. 몸매도 예뻐. 아유, 귀여워.
다 먹었다.
아이고, 잘 먹네. 다 먹었다. 아이고, 잘 먹네. 다 먹었다.
만세.
응, 내려와.
잽싸게
계단으로 가자. 계단으로 내려오셔. 응, 내려와서 세수해.
잽싸게 피하게.
거기서 세수할 거야? <laughs> 그럼 할미 뿅 할게. 안 내려올 거예요, 가지씨. 응? 가지 그럼 세수해. 뿅. 응, 깼어? 우리 가지씨 너무 예쁘게 잠자길래 할미가 한컷 촬영하려고 그랬더니 깼네. 음, 음, 더 쉬셔. 뿅. <laughs> 또 왜 저러니 혼자서. 아, 할미가 자기 그랬더니 징이 그러는 줄 알고 그러는구나. 자기! 가지가 참새 꺼냈어요. 참새 사냥하고 싶대. 빨리 나와요. 아, 진짜. 어? <laughs> 가지 거기 앉아있어? 할미가 해줄게. 요렇게. 가지야.
아, 가지? 거기 있을 거야? 거기서 놀고 있을래? <laughs> 가지 뒤태 좀 한번 볼까? 이랴! <laughs> 가지 이랴 해. 응? 말 타는 야옹이 가지씨. 아유. 가지야? 지금 할미가 할미방에 책장 위에 가지가 자꾸 올라가잖아요. 그래서 거기 계단 만들어 주느라고 지금 계속 왔다 갔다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두 가지 방법을 하다가 이제 한 가지로 정해서 일 차 해놨는데 위에 발판을 갖다가 해야 되는데 지금 발판 할 게 없어서 어, 그 부직포 같은 건가? 그런 거를 사다가 거기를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 같은 거 그걸 사다가 깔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가지. <laughs> 할미가 밑으로 꺼내줘. 근데 밑에 있는 것보다 저 위에서 저렇게 가지고 노는 게 더 잘 놀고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아, 왜 이리 웃기니 가지야. 할미는 그냥 가지랑 할미 때문에 웃는다. 기분 좋아서 꼬리 살랑살랑하네. 우리 가지씨. 가지 계속 거기 있을 거예요? 그럼 가지 거기서 놀고 있어. 할미 좀 바빠. 가지. 뿅.